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쁘허입니다. 오늘 제가 해볼 게임은 심장 없는 앨리스는 원더랜드 속이라고 하는 게임인데요. 한번 재밌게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보라, 걔 아무도 없느냐? 이방인을 불러오너라. 응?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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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귀엽다! 후후, 저희가 당신을 맞이했던 날 이후로 처음이지요. 잘 있었던 것 같아서 다행이네요. 자, 얼른 나아가세요. 우리의 사랑스러운 하트 여왕이 기다리고 있으니까요. 오! 왔느냐, 이방인. 무슨 일이시죠? 하얀 원더랜드에 있는 검은 장미가 보고 싶구나. 네가 가서 좀 가져오너라. 가져온다면 그래, 네 심장을 돌려주는 것을 고려해보마. 물론 네가 가지 않겠다면 심장을 돌려받을 기회는 없을 테지. 생각해보신다는 건 정말이죠? 네, 갈게요. 다녀올게요. 아, 앨리스가 심장이 없어서 가운데 이렇게 반창고로 X자가 붙어있는 거였나봐. 현명한 선택이구나. 길 안내는 저기 있는 험프티 덤프티가 해줄 것이다. 나를 오래 기다리게 해서는 안 될 것이다. Yes, sir! 알겠습니다! 다녀오겠습니다! 자, 이 길이랍니다. 하얀 원더랜드로 가는 가장 빠른 길. 아주 조심하셔야 할 거예요. 원더랜드는 이방인에게 친절하지 않으니까요. 그래? 알았어. 조심할게. What? 야! <laughs> 에? 뭐해? 많이 놀라셨나요? 원더랜드는 이방인에게 친절하지 않다고 말했잖아요. 이렇게 부활하게 된 이유는 분명해요. 당신에게 심장이 없기 때문이에요. 당신의 목숨을 담아두는 심장이 무사한 한 당신은 몇 번이고 다시 부활하게 될 거예요. 지금은 사랑스럽기 그지없는 하트 여왕님이 당신의 숨이 끊어질 권리를 쥐고 있는 것이나 마찬가지. 이방인의 목숨까지 맡아주다니 당신은 하트 여왕에게 사랑받고 있네요. 뭐지, 안 죽는 방법이 없을까? 아래로 지나가야 되나봐. 아! 아니네. 아! 알겠어! 아, 쟤 눈 있잖아. 눈 감았을 때 가는 거네. 옳지. 눈 감아봐. 옳지. 슉슉슉슉. 독을 피해가. 아, 그럼 이렇게 아래로? 아, 맞네. 아래로 가는 거네. 이건 위로 가는 거겠지? 엄마! 괴물이에요! 벌레예요! 벌레 싫어요! 저리 가세요!
아! 야, 너 뭐야! 나한테 너무 불친절한 거 아니니? 에이. 오노노노노노노노노 점프! 못 오죠? 못 오죠? 못 쫓아오죠? 통나무 하나도 못 넘죠? 못 잡죠? <laughs> 어떻게 여기까지 왔냐고요? 그건 비밀이에요. 길은 더 험난해질 거예요. 힘내라는 말밖에 해드릴 말이 없네요. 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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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프레이 줘! 스프레이 칙해서 없애버리게! 드디어 도착했네요, 앨리스. 네, 여기가 바로 하얀 원더랜드 입구랍니다. 아쉽지만 우리는 여기까지밖에 함께할 수 없어요. 먼 옛날에 내려진 저주 때문에 붉은 것들은 붉은 땅에서만, 흰 것은 흰 땅에서만 살 수 있게 됐거든요. 우리는 흰 땅을 밟는 순간 죽어버릴 거랍니다. 하지만 이방인인 당신이면 붉은 땅에도 흰 땅에도 매여있지 않아요. 그것은 사랑하는 하트 여왕님께서 당신에게 이 일을 맡긴 이유랍니다. 후후, 말이 길었네요. 모쪼록 조심해서 다녀오시길. 오케이, 당겨옴. 우와, 이방인이잖아. 어! 체셔 고양이다. 오랜만에 보는 손님이네. 보나마나 꼬맹이 하트가 뭘 시킨 모양이지? 자, 여기에 온 목적이 뭐야? 여기에만 핀다는 검은 하트를 가지러 왔어. 뭐 검은 장미? 검은 하트랜다. <laughs> 검은 장미. 그 꼬맹이 하트 귀찮은 걸 시켰네. 검은 장미는 장미 덤불에만 자라거든? 그리고 그 덤불은 여기서 좀 들어가야만 해. 덤불까지 가는 길이 쉽지 않을 거야. 왜 이방인들은 다 붉은 피를 가지고 있잖아? 이 숲은 생명들은 붉은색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. 즉, 너도 별로 안 좋아한다는 거지. 네가 덤불에 도착했을 때까지 살아있을지 모르겠네? 뭐 아무튼 잘해봐. 오키. 아, 저리 가시라고요. 아이씨. 야! 어허, 나오시라고요, 나오시라고요. 저 지나가야 돼요. 잠깐, 거기 당신. 드디어 사람이 와서 다행이에요. 여기에는 좀처럼 잡히질 않는 고양이뿐이라 참 외로웠거든요. 당신 저와 티파티를 하지 않겠어요? 차는 금방 준비할 테니까요. 이 사람이 그 녀석이 말한 정신 나간 녀석? 지금은 바빠서요. 그럼 이만. 내 권유를 거절하겠다고?
안 되지, 안 돼. 그러면 안 되고 말고. 지금 티파티 시간이야. 티파티를 할 시간이란 말이지. 뭐 당장 응하지 않겠다고 해도 상관은 없어. 어떻게 하든 자리에 앉게 하면 생각이 달라질 테니까. 조심하라고 일러줬는데도 결국에는 딱 걸려버렸네. 하지만 벗어날 방법은 아주 없는 건 아니야. 이 뒤에는 바닥에서 가시가 솟아오르게 하는 장치가 있어. 시계처럼 생긴 오브젝트로 작동해. 그걸로 어떻게 해야 할지 알겠지? 모르겠으면 죽는 수밖에. 아, 넌 못 죽는댔지? 유감이네. 아니 뭐 어떡하라고. 못 오지? 못 오주? 못 오주? 건드렸던데 못 오주?
어이가 없네.
오! 깜짝이야! 저희 이야기 좀 할까요? <laughs> 아니 제가 아니 어디 안 가. 안 질러 그랬어! 안 건드리고? 오! <gasps> 피가 파랑색이야. 그 고양이도 마찬가지인 걸까? 오! 그 녀석을 진짜로 죽여버렸네? 이제 덫이 늘어날 걱정은 안 해도 되겠는걸? 자, 나아가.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. 파란 장미? 오! 예! 검은 장미! 정말로 검은 장미를 가져왔군요. 사랑스러운 하트 여왕도 분명 기뻐할 거예요. 그쵸? 저 이제 심장 얻는 거죠? 검은 장미를 가져왔습니다. 정말로 가져왔군. 하지만 내가 정말 검은 장미를 원했을 거라 생각하냐. 장미를... 그건 뭔데요? 에? 봐줄만은 했다만 넌 재미없는 녀석이다. 그 말은 즉슨 무가치하단 말이지. 가치없는 녀석을 이 성에 더 둘 이유는 없다. 잘 가거라. 잠깐, 그건 제 심장. 그걸로 뭘... <gasps> 험프티 덤프티. 네, 사랑스러운 하트 여왕이시여. 새로운 이방인을 불러오너라. 나를 만족시킬 만한 새로운 장난감을. 알았습니다. 사랑스러운 당신을 위하여 기꺼이. 뭐야? 뭐 저런 악취미가 다 있어! 나 배드 엔딩인가 봐! 어? What? 나 해피엔딩인데? 이게 배드 엔딩을 보려면요 5회 이하 사망을 해야 되고요, 해피엔딩을 보려면 6회에서 14회 이하로 사망을 해야 된대요. 그리고 true ending을 보려면 15회 이상 죽어야 된다고 <laughs> 하거든요. 그러니까 죽은 횟수로 엔딩 갈리는 것 같아. 얘들아, 많이 죽을까? 아니면 5회 이하 죽는 거를 일단 목표로 할까? 배드부터? 오케이 오케이, 한번 해볼게요.
잠시 후.
여왕님! 여왕님! 검은 장미를 가져왔는데 저 한 번도 안 죽었어요! 헉! 집어치워라 그깟 풀 한 포기. 험프티 험프티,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? 기대해도 좋다고 하지 않았나? 날 제대로 실망시켰군. 대가를 치를 준비는 되었겠지. 아, 고귀한 하트 여왕이시여, 제발 덤프티만은. 아, 고귀한 하트 여왕이시여, 제발 험프티만은. 잠깐, 너희 나를 가장 사랑하지 않는구나. 그리고서는 그 입으로 나를 위한다 잘도 떠들어댔군. 단단히 각오하는 게 좋을 것이다. 그리고 이방인, 이 쓸모없는 것, 더는 꼴보기도 싫으니 냉큼 돌아가 버려. 예? 험프티 덤프티 벽 위에 앉아있네. 추락했네. 모든 왕의 말로도 그리고 모든 왕의 신하로도. 험프티 덤프티 원하는 대로. 어라라? 심장을 못 돌려받았어. 아, 심장을 못 돌려받았어. 이거 배드 엔딩이야. 아, 배드 엔딩. 에이, 이제 true ending이거든요. True ending은 15번 죽으면 돼요. 아니, 근데 너무 노잼으로 죽으면 여왕님이 또 싫어하는 거 아니야? 험프티 덤프티 기대하라며. 어떻게 저렇게 허무. 아. <laughs>
잠시 후.
이제 true ending이겠죠? 여왕님, 저 겁나 많이 죽었어요. 저 피범벅이라고요. 보세요. <laughs> 검은 장미를 가져왔습니다. 그래, 수고했다. 한 가지 질문을 하지, 이방인. 너는 정말 내가 풀 한 포기 때문에 너를 보냈을 거라고 생각하느냐? 네? 나는 처음부터 너를 지켜보고 있었다. 바로 네가 무력하게 죽는 모습을 보기 위해서. 그동안 몇 명이나 되는 이방인을 불러들였을지 모르겠군. 하지만 이제 그러지 않아도 될 것 같구나. 네가 헤아릴 수 없을 만큼 죽고 죽고 또 죽는 그 모습이 굉장히 재밌었다. 아주 만족스러워. 기뻐하거라. 너를 이제부터 내 인형으로 삼아주마. 에? 아, 싫어요! 심장이나 내놔요! 자, 잠깐만요. 그럼 심장은? 제 심장은 어떻게 되는 거죠? 네 심장은 돌려주길 바라나. 하지만 나는 고려해본다라고만 했지 돌려준다는 말은 전혀 하지 않았다만. 이제 네 몸의 주인은 나다. 똑똑히 새겨주마. 영원토록 쓰러지지 못할 그 몸의 말이다. 맨 처음은 그래. 목을 칠까? <gasps> 끌고 가. 아, 싫어, 싫어. 더 부서지고 싶지 않아. 부활하고 싶지 않아. 제발. 불쌍해. 부탁이야. 죽게 해줘. 제발.
<laughs> 야! 험프티 덤프티, 아주 훌륭한 걸 가져왔군. 그에 따른 상을 내리도록 하지. 그래, 너희가 살던 벽으로 돌려보내주겠다. 드디어 당신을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못할까요? 앞으로도 즐거운 시간이 되시길 바라지요. 영원히. <gasps> 와, 내 심장을 뺏고 그랬던 이유가 그냥 내 죽는 모습을 관찰하고 보고 싶었던 거였나봐. 진짜 악취미네. 아무튼 특이한 그림체랑 도트 느낌이 너무 좋아서 가지고 왔는데 어떻게 재밌게 시청하셨는지 모르겠네요. 아무튼 오늘 영상이 좋으셨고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, 알림 설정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. 그럼 모두 안녕!